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. 현재 남해안 동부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. 게다가 오늘 오후부터 서해안과 동해안 먼바다를 시작으로 높은 물결과 강풍 불 가능성이 있으니까요. 해상 활동하시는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곳곳에 바람이 초속 구 미터 세기로 다소 강하게 부는 곳이 있지만 대체로 해황은 안정적인 편이 되겠습니다. 파고 일 미터를 넘기는 곳도 없겠는데요. 다만 동해안은 당분간 너울 유입으로 예상치 못한 높은 물결이 방파제를 넘길 수 있겠습니다. 군산 조위관측소 보시죠. 오늘 군산은 전해역을 통틀어 가장 안정적인 해황을 보이겠습니다. 물결 아주 잔잔하고요. 바람도 초속 육 미터 세기로 가볍게 불겠습니다. 목포 해무 씨씨티비 보겠습니다. 존재감을 아주 강렬하게 내뿜고 있는 태양 밑으로 크레인도 뚜렷하게 보입니다. 평소보다 파도가 연안으로 밀려 들어오는 모습이 큰데요. 바람이 원인이네요. 초속 구 미터로 다소 강하겠습니다. 여수 조위관측소입니다. 푸른 하늘과 방파제, 건물들까지 한눈에 다 들어오네요. 가시거리 확보하기 용이하겠습니다. 목포에서 조석정보 보시죠. 오전 여덟 시 십 분에 저조가 한 차례 지나갔고요. 이후 오후 세 시 사십 분경에 기본 수중면을 기준으로 해수면이 사백팔십칠 센티미터까지 높아지는 고조가 나타나겠습니다. 그 후에 점차 해수면이 낮아지면서 밤 아홉 시경에 약 구 센티미터의 저조를 보이겠습니다. 마산과 고흥, 발포, 성산포는 오전 시간대에, 인천은 저녁 시간대에 침수주의 내려졌습니다. 해안가 저지대에 계신 분들은 피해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조류정보입니다. 여수에만은 오전 아홉 시 이후 두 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납니다. 오후 두 시 사십 분경 남남동 방향 일 점 이 노트 세기의 최강유속을 보이겠고요. 이후 물살은 오후 다섯 시 오 분경을 기점으로 가장 약해집니다. 다음 최강유속은 오후 여덟 시 십오 분에 북북 서쪽 영 점 구 노트 세기의 유속이 나타나겠습니다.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.